이게 이제 독립신문에, 상해판 독립신문에 실린 단군 초상입니다. 그래서 이 개천절이나 이렇게 되면은 항상 단군 그 개천절에 기념 행사를 하고, 그 다음에 그 기관지였던 독립신문에 이렇게 단군 초상이라든지 개천절 기념 판을 만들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뭐 개천절이라는 것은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대로 이제 개천절의 기본적인 이념은 뭡니까? 우리가 얘기하는 홍익인간, 그 다음에 이화세계, 뭐 이런 의미인데, 개천이라는 것은 환웅이 이제 백두산 신단수 아래 내려와서 나라를 열었다, 뭐 신시를 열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것은 우리가 어떤 의식이냐 하면은 천민, 하늘에서 백성, 하늘 백성 또는 천손, 하늘의 자손이라는 그 뜻을 얘기하는 거죠. 개천이라는 의미 자체가. 그래서 이거는 우리의 상당히 오래된 전통입니다. 아까 얘기했다시피 이런 전통이 내려오다가 몽골 침입으로 이게 끊어졌다가 다시 중광으로 부활되고, 그 이후에 이런 단군을 다시 이제 모시게 되는 그런 행사들을 합니다. 여러분 혹시 금년이 단기 몇 년인지 알, 알고 계세요? 요새는 단기를 쓰지 않으니까 단기 몇 년인지 모르죠. 계산이 빠르신 분들은 이천삼백삼십삼 년 플러스 하게 되면 되니까 금년이 사천삼백오십칠 년, 저도 여기 찾아보, 찾아보니까 그렇던데, 단기를 지금 쓰지 않죠. 단기라는 것이 단군 기원을 얘기하는 것인데, 어, 단군 기원을 언제 썼냐? 단군 기원이 이제 주로 이제 언론계에서 먼저 썼더라고요. 천구백오 년부터 대체적으로 단군 기원을 썼던데, 보니까 당시에 황성신문이라든지 대한매일신보 같은 데서 단군 기원을 어, 단기라는 그 표를 이제 하게 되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후에 이제 우리가 잘 아는 대한독립선언서라든지, 그 다음에 삼일 독립선언서 이런 데는 전부 다, 아, 저기 훈춘의, 아, 대한국민회 선언서, 이런 선언서애들 전부 다 단기로 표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단기들을, 어, 표기를 하게 되는데, 그리고 임시정부에서도 공식적인 거는 민국 몇 년 이렇게 표기를 합니다. 천구백십구 년이 민국 일 년으로 표기를 하죠. 정식은 대한민국 일 년, 이 년 이렇게 나가고, 약해서 민국 일 년, 이 년 하는데, 공식적인 문서는 이렇게 쓰지만 일단 어떤 단체나 이런 데서는 반드시 단기 연호를 썼습니다. 그래서 임시정부나 주변 단체들이 단기 연호를 이때부터 썼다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이, 그 여기도 보면은 상해판 동신문이니까 뭐 십일월 십일 왜 시월 삼일 아니냐. 옛날에는 음력으로 개천절을 했잖아요. 그러다가 천구백사십구 년 우리가 대한민국 정부가 수립된 이후에 음력으로 하니까 복잡하다. 날이 자꾸 뭐 일요일하고 겹치고 복잡하니까 음력을 양력으로 못 박아가지고 음력 시월 삼일을 양력 시월 삼일로 해서 개천절을 이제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것이 이제, 아, 천구백육십이 년 그 군부, 저기 오일육 쿠데타 이후에 군부에서 육십이 년부터 야, 이거 외국에선 청, 되게 서기로 많이 쓰는데 우리 단기 연호로 자꾸 하고 또 서기 병행하니까 번거롭고 잘 맞지 않는다. 그래가지고 이때부터 서기 연호를 쓰는 걸로 정식 이야기가 돼가지고 이때부터 모든 공문서에 서기를 쓰게 됩니다. 자, 그렇게 되니까 이게 저도 몇 년 전부터 국회에서 발표한 적이 있는데 최근에는 단기 연호로 다시 돌아가, 뭐 돌아가는 것보다도 병용하자. 서기하고 단기 연호를 병기하자. 왜 우리 그 오래된 역사에 단기 연호가 있는데 왜 굳이 서양 연호를만 우리가 고집을 해야 되느냐. 그래서 최소한 두 가지를 병기하는 것이 좋지 않겠냐 해서 단기 연호를 병용하자는 운-, 그 이야기가 있지만은 그게 이제 제대로 먹히지 않죠. 그래서 이게 한동안 한 칠, 팔 년 전부터 해가지고 국회에서 국회의원들 중심으로 해서 이게 논의가 되다가 지금은 그 다시 정리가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그때 당시 임시정부에 이런 기사들, 독립신문의 기사에 대한 전부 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시조, 건국 개천절 해서 상해에서 우리는 한배검 자손들이 어, 만공의 적성으로 경축식을 어, 거행하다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음력으로 시월 삼일 이렇게 이제 못 박아서 이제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대단한 것이 여기 보시 식장에는 국기와 국화로서 장식을 했다 이렇게 이제 기, 기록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자꾸 잘못됐는데 이때 당시에 여기 이천, 천구백이십일 년 십일월, 십일월이 아니고 십일월 십일일 이었던 거죠. 십일자 신문에 나, 나타난 것이죠. 그래서 이런 것을 보더라도 당시에 임시정부에서는 두 가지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개천절하고 어천절 행사를 하게 되고 심지어 삼일절하고 개천절은 국경일로 임시정부에서 못 박아가지고 기념 행사를 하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임시정부에서는 이런 그 요원들이 대체적으로 그 대종교인일 뿐만 아니로, 아니고 이 개천절 행사를 통해 가지고 어, 대종교의 이런 기본적인 행사를 어, 임시정부에서 치렀다는 것을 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 두 분을 이제 얘기를 할 텐데, 아까 서두 얘기했던 예관신규식 선생하고 그 다음에 이동녕 선생하고가 이제 임시정부에 관련돼서 두 분을 소개할 텐데, 여기에 이 두 분을 소개하기 전에 한 분을 또 특별하게 소개하실 할 분이 있습니다. 바로 대한독립군정부 정통령 보재이상설 선생입니다. 여러분, 이상설 선생은 아까 잠깐 얘기했다시피 헤이그 밀사의 정사로서 참여했던 분이죠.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이준하고 이위종이 부사였고 이분이 정사로 갔습니다. 이 보재이상설 선생은 벼슬도 아까 얘기한 대로 종이품까지 올라가는 벼슬을 했지만 당대 최고의 천재적인 인물이었죠. 그러니까 벼슬도 벼슬을 했지만은 이 시대에 우리의 전통적인 우리 성리학뿐만이 아니고 이미 이때 서양의 학문, 고등수학 이런 것까지 다 풀이하고 서양의 과학적인 지식 이런 걸 다 섭렵했던 참 좀 희한했던 그런 분이죠. 그래서 어, 이상설 선생이 천팔백칠십 년생이에요. 그때 당시에 이회영 선생이나 이런 분보다 나이가 어림에도 불구하고 당시에 모든 단체 조직에는 항상 최고의 회장 아니면은 여기 대한독립군 정부에도 정통령으로 나올 정도로 항상 모든 단체의 리더의 역할을 했던 분입니다. 그건 뭐냐? 모든 분들이, 모든 독립운동 하시는 분이나 당시 당대 지식인들이 모든 저기에 보재이상설 선생을 최고로 모시는데 누구 하나 거부하지 않았다는 그 얘기죠. 이상설 선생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충북 진천에서 나셔가지고 나중에 스물일곱 살에 성균관 관장을 할 정도로 상당히 일찍 조달을 하신 분이죠. 그래서 이분은 천구백오 년에 을사늑약, 을사늑약 때, 을사늑약이 되니까 더 이상 국내에서 이제 독립운동이라는 나, 나라 찾을 기운이 없다. 그래서 천구백육 년 그 이듬해 어디로 가냐 하면 만주로 망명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만주 망명해가지고 용정에 세운 학교가 서전서숙이죠. 그 서전서숙에 가서 서전서숙에서 신식 학교, 그러니까 서양의 학문 같은 것을 도입하는 신식 학교를 거기 설립하고 여기에 병행해가지고 무장투쟁을 준-, 하기 위한 그런 준비까지를 하게 됩니다. 사실 이 역사에서는 가정이라고 하지만 사실 서전서숙이 그대로 있었으면은 아마 우리가 얘기하는 신흥무관학교보다 더 먼저 그쪽 그 북만주 쪽에서 그런 무장학교가 거기서 만들어졌을 가능성이 큰 적이죠. 그런 뜻을 가지고 망명을 초창기에 한 분이니까. 그런데 이상 선생이 못하게 된 이유가 뭡니까? 천구백칠 년에 고종 황제가 헤이그 밀사로 부르는 바람에 황제의 뜻을 거역 못하고서 헤이그 밀사로 가게 됩니다. 그래서 헤이그 밀사를 갔는데 거기서 뭐 헤이그 밀사는 뭡니까? 갔는데 헤이그 평화회담에 우리나라는 붙여주지도 않죠. 그래서 거기서 이상설 선생은 뭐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이준 열사는 거기서 병사를 하게 되죠. 뭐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이준 열사는 옛날에 우리 학교 다닐 때는 뭐 배를 갈라가지고 뭐 심지어 뭐 창자를 뿌렸다는 얘기까지 나왔는데 그건 아니고 이준 열사는 원래가 이준 선생이 상당히 열혈 그 검사를 지냈는데 열혈 인물이에요. 성질이 상당히 불같은 분이라서 그분이 좀 열이 많아가지고 그랬는지 이 울분을 삭이지 못하고서 이 화병 같은 게 나가지고 거기서 돌아가시게 되죠. 그래서 그거를 사실 돌아가신 거를 기록 또 다른 기록에 의하면은 국내 이, 이분이 돌아가신 거를 좀 극화시키기 위해서 그분이 자결해서 뭐 저거 했다는 식으로 언론에다가 띄웠다는 그런 설이 있습니다. 그래서 국내에서는 이준 열사가 이 자결을 했다 이렇게 나왔는데 실제로 정확한 의미는 당시에 병사를 하신 거죠. 여튼간에 그 헤이그 밀사 사건이 정식으로 이제 거기서 이제 우리가 참여를 못하고 이준 열사는, 아, 저기 이상설 선생은 그 이후에 러시아, 미주까지 이제 갔다가 각곳을 돌아다니면서 이제 독립운동을 하게 되죠. 왜냐하면 국내에는 더 들어올 수 없는 게 일제가 헤이그 밀사들 세 사람을 갖다가 전부 다 사형 언도를 내렸어요. 법정에서. 그래서 국내에 더 들어올 수 없어가지고 해외에서 계속 독립운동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 보재 이상설 선생이 뭐 천구백십칠 년에 아, 병으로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뭐 이분을 보면 권업회 회장, 그 다음에 광복군 정부 정통령, 그 다음에 신한혁명당 당수, 이렇게 아까 얘기한 대로 항상 그 지도자급의 인물로서 활동을 하다가 그 러시아 니콜리우스에서 이제 병사를 하게 되는데 여기에 이제 또 문제가 <laughs> 생깁니다. 보재 이상 선생이 많은 유물을 남기고 그 다음에 그때 당시에 뭐 고등수학을 풀 정도의 뛰어난 인물, 서양의 철학자들이 와서 보고서 그냥 근처도 범접을 못했던 그런 대단한 인물인데 이분이 돌아가시면서 유언을 합니다. 내가 황제의 밀명을 받고서 가가지고 해금일사 얘기죠. 이걸 성공시키지도 못했다. 그러니까 신하로서 할 도리를, 할 도리를 제대로 못했는데 또 나라를 잃어버리고 찾지도 못했는데 그런 죄인이니까 나의 시신을 비롯해서 내가 가지고 있던 모든 소지품을 갖다 불살라라. 이렇게 했는데 그래서 아무르강, 흑룡강가에다가 시신을 불태웁니다. 그리고 이상설 선생이 그동안 가지고 있었던 모든 자료들, 귀중한 자료들을 갖다 전부 다 또 순진한 친구들이 조완구라든지 백순이라는 게 친구들이 그걸 진짜 다 불살라버렸어요. 그래서 보재 이상설이 그렇게 훌륭한 분인데 흔적이 거의 남겨지지 않을 정도로 전부 다 흔적이 없어졌어요. 그 보재 이상설 선생이 그 제대로 된 전기가, 물론 이제 이 전기가 없진 않지만 그, 그 자료가 충, 충실하지 않죠. 이게 아마 그 자료가 남아 있더라고 하면은 우리가 모든 보재 이상설 선생이 누구인지 제대로 알고 그분의 행적이나 한 일이나 이걸 정확히 알 텐데 이 친구들이 너무나 순진해가지고 이걸 다 불살려놓은 바람에 흔적이 사라졌죠. 그래서 우리의 뇌리 속에서도 사라졌습니다. 아, 당시 보니까 안중근 의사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이상설 선생이야말로 한국의 백년대계를 짊어질 수 있는 사람이고 교육 발전을 기하는 사람이다. 그래서 안중근 의사는 자신이 가장 존경하는 인물이다. 이렇게 했을 정도로 어, 이분이 어, 당대의 어, 최고의 인물이었죠. 그래서 많은 독립운동가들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이분이 아까 천구백십칠 년에 돌아가셨다고 했죠. 만일에 보재 선생이 이때 살아계셨다면은 천구백십 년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상해에서 생길 때 반드시 보재 이상설 선생이 대통령으로 됐을 것이다. 누구나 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것이죠. 그만큼 당시에 최고의 지도자였는데 이분이 천구백십칠 년에 러시아에서 국내에 들어오지 못하고 러시아에서 병사에서 그 흔적조차 지워지면서 우리 역사에서 사라진 인물이 되어버렸고 우리의 뇌리에서 사라진 인물이 되어버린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역사를 공부할 때 이런 분들의 흔적을 좀 찾고 이런 분들의 그 이야기를 다시 복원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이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독립운동가들은 전부 다 당시에 이상설 선생은 마음속의 대통령 또는 심정적인 대통령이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두 분 그 얘기를 좀 본격적으로 해보죠. 먼저 예관신규식 선생. 자, 천팔백구십팔 년에 관립 한어학교. 한어학교라는 것은 뭡니까? 중국어 학교입니다. 당시에. 외국어 학교들이 이때까지 이제 구한말에 생기게 되는데, 뭐 영어 학교라든지 불어 학교든지 이렇게 생기게 되는데, 그 중에 관립 한어학교가 이제 생겨, 생기게 되죠. 그래서 예관신규식 선생은 중국말에 상당히 능통했다고 그래요. 그러고서 곧 이어서 육군 무관학교를 나옵니다. 그래서 한어학교 나오고 무관학교를 나오고, 이분이 을사늑약 때 천구백오 년 을사늑약이 되니까 이분이 이제 무관학교를 나와가지고 어떻게 하면 나라를 찾을 수 있을까 상당히 고심을 하면서 의병 활동에도 가담을 하고 했는데 전부 다 이제 실패를 하게 되죠. 그래서 을사늑약이 되니까 더 이상 가망이 없다 해가지고 스스로 독을 마시고 쓰러집니다. 그 마침 그때 가족들이 발견돼가지고 치료를 해가지고 낫게 되는데, 어, 그 이후에 이제 공업전습소라고 해가지고 이때 이제 그 이미 그 뭡니까 뭐 염색 학교, 그 다음에 무슨 방직공 그런 거 할 수 있는 그런 그 공업 전습소라는 것을 이미 설립했던 또 인물이기도 하죠. 그리고 천구백구 년에 대종교 입무, 어, 하게 되는데, 천구백구 년에 대종교를 입문하게 된, 된 게 천구백칠 년 지나고 을사늑약 지나고 나라 그 임, 의병을 하는 도중에 이게 제대로 되지 않으니까 또 다시 저기 독을 마시게 되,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천구백십 년이 되면은 대종교 이미 입교한 이후에 천구백십 년에 나라가 합방까지 되니까 더 이상 구제할 수 없는 방법이 없다. 더 이상 여기서 뭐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 다시 또 독을 마십니다. 근데 이때도 또 발견이 되죠. 바로 나철 선생한테 발견이 됩니다. 그래서 깊이 나철 선생이 감화를 받아가지고 깊이 이제 대종교에 들어가게 되는 그런 경우가 되는데, 어, 상해 임시정부하고 왜 이분이 그 중요하냐 하면은, 어, 천구백십일 년에 신규식 선생은 상해로 망명하며, 다른 분들이 대개 이때는 뭐냐면 천구백십 년 나라가 망하면서 대부분 어디로 망명하냐 하면은 만주나 러시아 쪽으로 망명하는데, 이분은 가만히 있어 보니까 만주 러시아도 중요하지만은 이분은 뭡니까? 중국말도 잘하고 중국의 이런 자료들을 많이 그 보고했던 분이라 중국에서 그 독립운동 혁명당의 그런 동태가 심각, 그 보통적인 문제가 아니라는 것을 이미 파악을 한 것이죠. 그래서 이분은 바로 천구백십일 년 삼월에 상해 쪽으로 망명을 합니다. 천구백십일 년 삼월에 망명해가지고 중국 인사들을 통해서 천구백십일 년에 시월 달에 신해혁명이 일어나죠. 여기에 이제 처음으로 한국 사람으로는 처음에 가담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중국의 신해혁명, 우리가 잘 아는 손문이라든지 이런 사람이 중심으로 하는 중국의 신해혁명에 가담하게 돼가지고, 어, 중국의 혁명 인사들하고 같이 교류를 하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비공식적인 얘기지만 이때 아마 신규 선생이 망명할 당시에 가지고 지참했던 돈이 한 이만 원 정도를 가지고 가셨다고 그래요. 그때 당시에 이만 원이면은 요즘 계산한다고 하면은 한 삼십억 뭐 이상 되는 그런 돈, 돈, 돈이죠. 그래서 그런 거금을 가지고 왔다가 신규 선생이 또 중국의 혁명을 보고서 이, 이분이 했던 통, 얼마나 통이 큰지 여기에다가 가져갔던 돈 중에서 만 원을 갖다 쾌척을 했다는 얘기죠. 신해혁명, 혁명 동지들에게. 자, 그러니까는 이국에서 왔던 조선에서 온 이분이 우리 혁명 거기에 동참해가지고 거금에 돈까지 기탁했다고 하니까 혁명 동지들이 또 신규 선생을 상당히 존중을 많이 하고 위로를 했던 거죠. 그래서 신규 선생은 가자마자 상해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이런 동, 혁명 동지들하고 같이 이제 활동을 하게 됩니다. 그, 그 얘기는 조금 그 뒤에 다시 이제 할 텐데요. 여하튼간에 이런 신해혁명을 통해 가지고, 어, 중국의 이제 인사들하고 얘기를 하고요. 여기서 좀 더 그 얘기를 하죠. 신해혁명에 참여해야 되고, 또 아까 얘기한 동제사를 결성하고, 동제사를 또 중국 사람하고 해서 신아 동제사를 아까 얘기했던 얘기 잠깐 했죠. 그 다음에 신한혁명당을 만들고, 그 다음에 대동단결 선언, 그 다음에 천구백십구 년에 임시정부가 생기니까 법무총장이 되고 나중에 국무총리 대리가 되다가 천구백이십이 년에 세상을, 아, 병으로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때 이제 이분이 이제 이건 이제 이게 예관이라는 이분이 아까 독을 두 번째 마셨, 첫 번째 독을 마셨을 때 독을 마셨다 그 후유증으로 한쪽 눈이 멀게 됩니다. 그래서 한쪽 눈을 이렇게 좀 흘겨보는 눈이 됐죠. 그래가지고 스스로를 갖다가 호를 갖다 예관, 이게 흘겨볼 예자라고 그래요. 흘겨볼 예관, 눈을 흘겨본다 그렇게 얘기를 하죠. 그러면서 스스로 자기가 이제 이 호를 지으면서 예관이라는 호를 지으면서 야, 나라가 망했는데 어떻게 세상을 똑바로 볼 수 있느냐. 그래서 나는 흘겨본다. 이래서 스스로 호를 갖다 예관이라고 이제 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신규 선생 사진들 보면은 그 이렇게 이제 저것도 있지만 말하자면 선글라스를 낀 사진들이 또 많이 있어요. 이 보면은 조금 이따 다시 나올 겁니다만은.
어, 그래서 이런 예관 선생이 이제 그 무관학교 시절이 있고, 그래서 이분이 중국에 망명해서 이런 중국의 인사들하고 교류를 많이 하게 됩니다. 우리 중국 인사 중에서 이제, 어, 대단했던 인물, 뭐 우리가 흔히 이제 손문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런 인물들이 초창기 중국의 그 동맹회라는, 어, 걸 통해 가지고 이제 혁명 결사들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중국에서 중국의 청나라를 무너뜨리는 신의 혁명을 하게 되는데, 거기에 이제 그 송교인이라든가, 그 다음에 진김이라든가, 그 다음에 호한민이라든가 이런 사람들하고 교류를 하면서, 어, 중국의 혁명가들하고 깊은 교류를, 어, 하게 되죠. 사실 이런 것이 나중에 여러 가지 의미지만은 임시정부, 그러니까 상, 상해에서 우리가 상해 지역에서 발을 붙일 수 있었던 여러 가지 여건들, 한인들이 거기서 발을 붙였을 수 있는 여러 가지 여건들이 하나하나 조성이 되는 것이죠. 우리가 하루아침에 가서 뭐 상해에 가서 사람들이 한인이 좀 모였다고 해서 그 지역에서 무슨 그 결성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이런 중국의 여러 가지 우호적인 이런 인물들을 통해 가지고 거기에서 기틀을, 한인, 첫째는 한인이 모여야 되고 그 한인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그쪽 상해 지역에 기틀을 마련하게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나중에 상해 조계에다가 우리가 임시정부를 만들지 않습니까? 그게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이런 임시정부 그 저걸 만, 만들 때, 어, 첫째는 이런 기본적으로 그 중국의 동맹의 혁명 동지들의 뒤를 봐준 것도 있고, 그 다음에 프랑스 조계에다가 한 이유 중에 하나는 조계라는 것이 치외법권 지역입니다. 그래서 이때는 중국에, 중국에도 이때 복잡할 때예요. 중국 역사까지 얘기하려면 시간이 길어서, 왜냐하면 이게 남쪽에는 손문을 혁명을 한 사람들이 광동 정부를 만들고, 북쪽에는 누굽니까? 원세개가 있어가지고 북경 정부를 만들고, 두 개의 중국 정부가 있었어요. 중국 당시에. 그러니까 상당히 혼란할 때입니다. 그래서 북경 정부 같은 데서는 독립운동 하는 사람들 갖다 핍박하고, 뭐 자, 왜냐하면 친일 계통이니까 일본하고 가까우니까 잡아들이려고 하니까 조계에서는 중국이나 또는 일본 사람들이 발을 붙이지 못하죠. 더군다나 프랑스 조계한 이유가 있습니다. 당시에 천구백이 년하고 천구백사 년에 영국하고 일본이 동맹을 맺게 되죠. 그러니까 일본은 영국하고 동맹입니다. 그래서 영국하고 일본이 있던 공동조계에다가 우리가 만든 것이 아니고 일부러 프랑스 조계에다가 만듭니다. 프랑스 조계는 왜 프랑스 조계냐? 당시에 서구 유럽에서는 영국하고 프랑스가 서로 사이가 안 좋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프랑스 조계에 가면은 영국이나 일본의 간섭까지 물리칠 수 있었기 때문에 프랑스 조계로 이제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프랑스 조계에 들어가고 또 이런 사람들을 통해 가지고 아, 임시정부가 상해에서 본격적으로 이제 만들어집니다. 자, 신해혁명 하게 되면 우리가 이제 흔히 손문 얘기를 하고 있는데, 신해혁명도 우리가, 그래서 우리가 한국 역사를 공부할 때 우리 한국 역사만 공부하면 조금 문제가 있어요. 왜냐하면 제 꿰뚫어 볼 수가 없고, 그래서 최소한 우리 한국 역사를 공부하는 사람들은 이 옆에 있는 싫든 좋든 일본사를 공부해야 되고, 또 우리하고 관련이 깊은 중국사에 같이 좀 공부를 해야 돼요. 그래야지 형평성을 막, 형평성이 맞고 당시의 상황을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지. 중국의 상황이 어떤지를 모르고서 우리 역사만 냅다 주장해 놓으면은 왜 우리가 상해에 가서 이 사람들하고 같이 활동하게 됐어? 이런 건 전혀 국사에서 얘기가 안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이때 당시 중국 신해혁명 우리가 이제 손, 흔히 손문으로만 알고 있는데, 사실은 손문은 전체를 관할했던 사람이고, 중국 신해혁명에 무장을 해가지고 총사령관을 했던 사람은 바로 이 사람이에요. 황싱이라고, 황흥, 한자말로 황흥인데, 이 사람이 실제로는 그 신해혁명군의 총사령관이에요. 근데 이 양반도 일찍 죽는 바람에 중국에서조차도 이제 이름이 자꾸 잊어버리는데, 좀 재미, 뭐 우리가 억지로 얘기한다면 어떤 상황이든지 우리가 역사적으로 공부를 해보면 좀 오래 살아야 되겠더라고요. 그래야지 이름이 오래 남지, 일찍 돌아가신 분은 일찍 잊혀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보면 순원보다 실제로 무장투쟁이나 이런 거는 황싱이라는 인물이 다 했는데, 우리는 그냥 손문만 알고 있지 황흥이라는 인물은 잘 모르죠. 그래서 신규식 선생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이분들이 손문을 직접 만나가지고 회담도 하고 이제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나중에까지 도움을 많이 받게 되게 되죠.